똑똑이들아 안녕, 구슬언니야. 오늘은 인슐린 약물 계산에 대해서 알려줄게. 인슐린은 보통 유닛으로 용량을 표기해. 아니, 어차피 인슐린도 다른 약들처럼 액체인데 씨씨나 밀리 단위를 안 쓰고 왜 다른 단위를 쓰는지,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헷갈리게 하는지 정말 짜증나지. <laughs> 자, 짜증나지만 짜증난다고 공부 안 하면 안 되겠지? 실제로 인슐린은 고용량 투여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는데 그 이유가 다른 약물과 다른 인슐린 단위 때문이야. 그러니까 오늘 확실하게 알아가자. 인슐린을 주사할 때 쓰는 단위는 앞에서도 말했지만 유닛이야. 우리가 실제로 주사기로 재는 인슐린은 액체라서 주사기에 재려면 결국 씨씨로 재야 하지만 처방은 대부분 유닛으로 나게 돼. 그래서 유닛으로 처방난 용량을 씨씨로 변환을 해줘야 하는데 처음에는 헷갈릴 수 있지. 일 유닛은 영 점 영일 씨씨. 이 변환 공식만 기억해주면 돼. 즉 유닛은 씨씨의 백 배, 거꾸로 씨씨는 유닛의 백분의 일 배라는 거지. 예를 들면 인슐린 오 유닛이 처방이 나면 영 점 영오 씨씨를 주사기에 재서 투여해주면 돼. 아유, 나는 백 배고 백분의 일 배고 도대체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만약에 이렇다면 처방난 유닛의 소수점을 앞으로 두 칸 이렇게 해주면 씨씨로 변환이 돼. 아니 언니, 나는 이것도 모르겠어. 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진짜로 이해가 안 된다면 마지막 방법, 일 씨씨 주사기만 있으면 돼. 다른 용량의 주사기들은 씨씨 용량만 표기되어 있지만 일 씨씨 주사기는 씨씨와 유닛 단위가 모두 표시되어 있어. 이렇게 한쪽은 씨씨, 반대쪽은 유닛. 비교를 해보면 일 씨씨가 백 유닛이랑 같다는 걸 알 수 있지. 십 유닛이 처방이 났다면 십 유닛과 같은 눈금에 있는 영 점 일 씨씨가 같은 용량인 거지. 어차피 인슐린을 잴 때는 이 일 씨씨 주사기를 사용해야 하니까 내가 정말 헷갈린다 하면 잘못 계산해서 투약 실수하지 말고 주사기 눈금 보면서 정확하게 재주는 게 낫겠지? 참, 그리고 임상에서는 인슐린 단위를 유닛으로 하기도 하지만 단위로 사용하기도 해. 인슐린의 단위는 단위다? 말장난 쩔지. 인슐린 십 단위 주세요가 인슐린 십 유닛 주세요와 같은 말이라는 뜻이야. 오늘은 인슐린 처방 용량인 유닛에 대해서 알아봤어. 알고 보니 별거 아니지? 오늘 언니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똑똑이들이 더 똑똑해지는 그날까지 언니가 도와줄게.